여기 함수를 하나, 이거 좌표 아니다. 함수식이야, 식.
음,
이 그래프에 대한 식. 이거일 때 얘를 그리래.
네.
아, 그래, 물론 이건 y는 x 대칭이니까 바로 그리겠지만 누가 이걸 이렇게 하겠냐마는
예.
음,
이제 잘 봐. 음, 요걸 하나 이거 x랑 y랑 바꿨으니까 y는 x 대칭인 건 알지? Y는 x 대칭이니까 이렇게 해서 대칭, 이렇게 대칭하는 거지, 그치?
음,
그래서 딱 봐도 아는데요. 어, 그래, 아는 거 알아.
음, 이거는
어. 아니, 딱 봐도 y는 x 대칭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됐겠지, 당연히, 그치?
음,
네.
이렇게 되겠지만은 자, 봐라. 자, 요령. 꼭지점을 공략하라.
음,
음. 꼭지점을 적어, 이렇게. 어렵지 않지, 얘들아.
예.
음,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잘 들어.
음,
여기 보세요. 원래는 잘 봐봐. 원래는 여기가 x자리고 이게 y자리지.
음,
인정?
네.
네, 네,
맞지? 여기가 x자리고 y자리지. 그쵸?
네, 네,
맞잖아. 이거 여기다 하지 말고 밑에서 그릴 거야. 그냥 편안하게 점이 몇 개 있냐면 지금 잘 봐. 요거 보고 적는 거야 지금. 요 그래프 여기다 그리자고.
음,
편안하게 꼭점 여기 하나 둘 세 개 보이지 얘들아?
네, 음,
그냥 적어 그냥. 여기서 뭐 어디서부터 적어볼까?
영, 아니, 예.
여기, 여기서부터 적어볼까?
네,
일, 일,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가 볼까? 시작.
영
일.
일 콤마 일이지 얘들아, 그쵸?
일,
네.
여기 적고 그다음 여기 적어. 그냥 편안하게.
영, 영,
얼마나 쉬워.
영 일,
일,
영 콤마 일 얼마나 쉬워.
영
영,
또
영.
영.
영을 적으라고. 뭐라고? 여기 있는 걸 그냥 적으라고. 그쵸?
음, 네,
음, 어렵지 않지 얘들아.
네.
그 다음에 얘들아 봐봐라. 잘 봐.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그쵸? 요거 그대로 적은 다음에 있잖니? 이제 요걸 싹 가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잘 봐. 아니, 그러니까 이제는 잘 봐. 요렇게 적은 다음에
음,
적는 거 어렵지 않잖아?
네,
그 다음에 이걸 싹 가리고 얘를 보는 거야.
음,
그 상태에서 적는 거야, 이렇게.
음,
아, 일, 영이랑
그 상태에서. 자, 무슨 말이냐?
이건 어렵지 않지?
네.
음,
이제 이걸 가려. 이걸 가려.
아, 그럼 꼭지점 세 개가
자, 근데 이제 x가 얼마야? 여기다 이제 xy, 요 xy를 여기다 적는 거야, xy를.
일,
일, 일이지, 그쵸?
음,
x, x가 얼마야?
일이요.
일이지. y가 얼마야? 그냥 적어, 이렇게 편안하게.
영, 영, 영.
음,
영, 영 적으라, 이렇게.
음,
이게 그러면 세 꼭지점.
됐니? 됐어?
네,
다시. 아니, 그냥 저, 그냥 이걸 적은 다음에 이걸 가려.
음, 음,
그러면 요게 x가 일이고 y가 일인 거잖아, 그치? 이런 식으로.
네,
응? 됐니? 그걸 여기다 적으라고.
음,
찍어볼까? 영, 영,
일, 영,
일, 영. 세 개 다 찍은 거지. 그 다음에 일, 일.
일, 일.
이렇게 나오지.
네.
음, 음,
자, 이거는 뭐 별로 선생님, 아, 별거 아닌데요. 그냥 하면 되죠. 아, 그래.
음,
잘 봐. 이제 위력을 발휘하는 게 삼백구십오 번.
네.
음,
강의 이거 그려놔. 녹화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혹시 메모, 메모 못했으면 나중에. 요거 시험에 나오면 요렇게 풀면은 음, 이렇게 됐고. 요게 똑같이 이게 f x, y래.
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번에는 좀 더 복잡해져. 간단한 거였잖아, 이거는. 그치?
F 마이너스 X, Y 마이너스
근데 이번에는 좀 더 복잡해졌어. 뭐 대칭, 평행이동도 하고, 뭐 대칭 이동도 하고, 뭐 좀 복잡해졌지?
대칭도 하고. 네.
고민하지 마, 그냥. 응? 고민하지 말고, 요 자리가 X자리, 요 자리 Y자리잖아, 그쵸?
네,
그냥 적으라고, 이거를. 점 몇 개 있어? 하나, 여기 삼각형이
세 개,
둘, 셋.
하나, 둘, 세 개지, 그쵸?
네.
그냥 적어, 그냥 편안하게.
영, 영.
어디서, 여, 여, 여기서 적었겠어?
아, 네.
뭐 상관없는데.
이, 영,
이 콤마 영, 일
이, 영.
일, 일,
어렵지 않지? 뭐가 어려워, 이게? 야, 이것도 안 되면 영, 영이지, 그치?
영, 영.
예,
됐니?
네.
예, 예,
그치? 그다음 요 자리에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찍어야 될 거는, 이거는 이제 여기 있는 거였고요.
예,
네.
우리가 찍어야 될 거는 이제 적어줘야겠지.
예,
자, 됐지? 그 다음 뭐 하라고?
또, 예,
가려, 이렇게. 가리라고.
음,
가려. 그럼 x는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지, 얘들아. 보이니? x가 마이너스 x가 이잖아.
예,
네.
그럼 마이너스 이지.
예,
아유, 팔 아파.
예,
아, 똑같잖아. 아, 내가 이거 가리게 되네. 아, 나 되게 불편하네. 아, 됐어. 이거 지울게 그냥.
네.
헷갈리면 헷갈릴까봐 지우는 거야. 그러니까 안 써도 돼. 처음 이제 익숙해지면 있잖니.
음,
이쪽에 X자리, 이쪽 Y자리겠지. 이거 적는 거야. 적은 다음에 이거 쓰지도 마 그냥.
네.
음,
이쪽 X자리 원래 X자리 Y자리잖아. 그치?
음,
좌표 적은 다음에 얘가 얘겠지.
네.
마이너스 이지. 가나 이건 뭐야? Y, 얘가 여기지. 얘가 얘겠지. Y는 이렇게 적으라고 그냥 편안하게.
일. 음.
야, 이게 어려워? 아니죠.
마이너스 일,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이, Y 마이너스 일이 일이니까.
이,
음,
X는 어차피 영이지. 마이너스 X가 영이니까.
음,
가, Y는 일.
영, 일,
그치?
음,
그냥 찍어.
음, 음,
그냥 찍어. 자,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찍고 여기 하나 찍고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찍고.
음, 음,
야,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쉬운데, 그쵸?
영, 일, 일, 제,
영 콤마 영 콤마 일 찍고 이거야 이거.
음, 음,
오,
어, 어때?
음,
몇 번이야?
맞아요. 오 번이에요.
어, 맞아 틀려.
맞아요.
음, 음,
아, 이게 복잡해질수록, 예.
고민할 것도 없지 그냥.
네,
아, 이거 뭐, 이, 이, 뭐, 아니 그래 사실 고민해야 돼 원래.
네,
와,
고민해야 되는데 고민해야 되는데 아, 이 대칭 이동 잠깐 보자 이거 해야 되는데
음,
음,
시험 때 실수할 수 있는 요인은 완전히 배제시켜야 되잖아.
네.
음,
이렇게 하면 실수할 수가 없죠.
<laughs> 안 해요, 안 하죠. 없죠.
음,
더하기 빼기를 못하지 니네. 더하기 빼기 할 것도 없지 그냥.
마이너스 x는 이를,
음,
할 것도 없지.
음,
사실 이거 적지 않아도 이게 다음부터 적지 마 그냥. 그러면 너는 설명을 적은 거고 이 자리가 X자리잖아.
네,
음, 네,
이 자리 Y자리잖아. 그냥 적어. 여기 있는 것도 좀 편안하게. 야, 이거 초등학생 데려다가 하겠다. 그쵸? 그 다음에 X가 엑스와이 자리잖아.
네,
그치?
음,
X가 얼마인지 Y가 얼마인지만 계산해서 집어넣으면 돼 그냥.
음,
네.
끝.
너무 간단한데.
너무 간단하지.
음, 음,
예.
근데 녹화하고 있어. 혹시 나중에 또 까먹을 수도 있어.
네,
한 번 더 해봐줘. 재밌다 이거.
음,
틀릴래야 틀릴 수가 없어요.
한번 틀려보고 싶대요. 얘인데요. 똑, 똑같은 얘기들이야. X. 방법은 똑같아. 이제 좀 빨리 할게, 여러분들.
네.
우리가 원하는 건 F. 이렇게 헷갈리지, 얘들아. 지금 얘는 지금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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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또 마이너스 있고 막 그러니까 정신없지, 그치?
Y는 X 대칭이고. 네.
음,
정신없을 거 하나 없어.
음,
얘 너무 쉽다, 얘는야. 그쵸? 뭐가 쉬워? 우리 어차피 얘들아 중심만, 중심만 옮겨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네,
네.
중심만 옮겨가면 끝나는 거야. 야, 이거보다 쉬울 수가 있니, 얘들아? 여기 X자리, Y자리겠지?
음, 네,
이제 안 적을게. X 얼마야?
네,
이 자리가 X자리잖아, 원래.
일. 일.
맞지?
음,
이 자리가 Y자리잖아, 그치?
일이요.
원래는 여기 X, Y 적어야지, 그치?
네.
안 적자고.
음,
이 자리 X자리 모르는 사람 없죠? 이
네.
네, 네,
자리 모르는 사람 없죠? 어, 그치? 자, 이제 실제 X, Y는 이렇게 될 거 아니냐고. 얘들아, X, 이제 이건 없, 없다잉?
네.
음, X 얼마야? 시작.
마이너스 일.
음, 네,
X 얼마야? 일이잖아.
예, 아, 일이요.
아,
아니, X, 얘가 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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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까도 얘가 얘였던 거야.
네.
네,
아,
봐봐, 얘가 얘였던, 얘, X가 일이잖아.
네.
음,
아, 네.
그러니까 X는 일 적은 거야, 그냥.
음,
아니, 써있잖아. 써있는 대로 읽는, 읽는 거 어렵지 않아. X가 일이라며.
네.
음, 음,
X, Y잖아. X는 일이니까 일을 적은 거라고.
음,
Y가 영이잖아.
음,
그 Y가 영을 적은 거라고, 그냥.
음,
됐지? 음, 괜찮아?
네.
음, 좋아요. X가 일이잖아, 지금.
네,
야, 이게 어렵니?
아니요.
음, 네,
Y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
알겠어요.
Y가 마이너스 일이라며. 이거야.
음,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여기 있죠?
음, 음,
이렇게 되는 거지 뭐. 몇 번이야?
사백구 번에 이거 삼, 일 번이요.
일 번이야.
예.
음,
고민 일도 안 해도 되지.
음,
실수 절대 안 나오겠지.
음,
과연 이해되니? 아니, 이거 어렵지 않고요. 자, 왜 그런지 개념은 원래대로 그렇게, 원래대로 이렇게 대칭이동 평행이동 해야 되는데
네.
음,
실수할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
음,
그쵸.
그리고 시간도 여러분들 긴장되면 또 이게 또 뭔 말하는지
네.
음,
여러분들 느낄 거야.
실수할 수도 있고.
어, 긴장하면 막 이게 또, 아, 이거 뭐였지 이런단 말이야.
음,
뭐라고요? 그냥 이 자리가 X자리, 이 자리가 Y자리잖아.
네.
원래 걸 적으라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읽는 거야. 그 다음에 읽어봐 이제. X는 일이고 Y가 마이너스 일이지.
일이고 마이너스 y, 네.
네,
그러니까 X가 일이고 Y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적는 거야 이렇게.
음, 음,
걔를 찍으면 돼. 끝.
이것도 그냥 적는 거야. 이 좌표에 다 적을 수 있지?
네.
그냥 읽는 거야. x는 마이너스 이, y는 일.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이. 그냥 적는 거야, 이렇게.
음, 음,
으흠. y는 일 적는 거야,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얘를 찍는 거야. 이게 어렵진 않지.
네.
음,
어, 네.
음.
음,
원은 원래도 얼마 안 걸렸는데.
원은 더 쉽지.
네.
하나밖에 없으니까.
음,
자, 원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중심만 옮겨가면 나머지 따라가는 거니까.
나머지 다 따라가니까.
음,
이것도 얘들아, 혹시 이제 이런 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 지금 여기서는 쉽게만 나왔는데 문제에서 이런 것도 많이 나와. 이렇게 해서
어떤 거예요? 음, 어,
점이 겁나 많이 찍혀.
삼,
이런 이거 요즘에 많이 요, 이게 뭐 여기 책에는 빠졌는데 이렇게 해서 이 좌표를 여기 좌표를 다 어, 여섯 개를 준다고.
여섯, 여섯 개 찍히.
그럼 정신을 그러고서 막 일어나오잖아. 그 다음에 얘를 또 바꿔요 또 막.
음,
아이고.
그럼 멘탈 나간다고.
음,
그럼 막 이러고 있으니까. 그거 없고요. 그럴 필요 전혀 없어. 그냥 너무 쉬워.
음,
아, 그래서 저것도 다 쓰고.
그냥 여섯 개, 야, 여섯 개 점 찍는 거, 매콤매 찍는 거는 일도 아니잖아. 초등학생 데려다 하겠다. 그쵸?
음,
그 다음에 x가 얼마, y가 얼마 찾으면 돼. 그 다음에 콩콩콩콩콩콩 여섯 개만 찍으면 끝.
<laughs> 네.
음,
아, 진짜 이런 거 나오면 멘탈 나간다니까.
시험지 돌려.
음,
어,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그러다 막 이걸 시험에 막 뒤집어. <laughs> 그럴 건 아니잖아.
음,
이거만 하면 된다고.
아,
다 돼, 다. 안 돼? 없어.
어.
음,
다 돼, 다. 여기서는 좀 쉬운 것만 나왔는데 점 몇 개 안 되면 쉬운데 난이도가 요게 이런 것만 나오면 또 thank you인데 이게 근데 이, 이거만 다행이지.
음, 네.
근데 요거만 요거니까 풀었지만 이런 식으로 봐라.
음,
얘를 만약에 F하고서 요거 한번 해볼까 얘들아? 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나오잖아. 그럼 멘탈 나간다고.
어,
이건 대, 바뀌었지.
네.
거기다 평행이동했지. 거기다 마이너스 있지.
음,
그럼 멘탈 나간다고. 근데 전혀 어렵지 않아. 요거 한번 해볼까?
네.
전혀 어렵지 않아. 전혀 어렵지 않아.
아까 꼭지점 세 개.
어, 그냥 이, 영 이렇게 찍으라고. 아까 여기 써있는 거 있잖아.
네.
음,
그냥 찍어 이렇게. 어,
일, 일, 일,
일, 영,
전혀 어렵지 않아.
영, 영.
그 다음에 우리는 뭐 하면 돼? X, Y, 어, 이렇게, 어, 하면 돼 그냥.
X, Y니까
음,
마이너스 X, Y가 삼, 삼이요.
얼마, 자, y가 얼마니? y가 삼이지. 삼 찍고 삼 쓰는 거야 이렇게 편안하게.
음,
x 얼마니?
마이너스 일이요.
마이너스를 찍는 거야 이렇게 쓰는 거야.
음,
이, 아니, Y가 이, 고, 네.
이 쓰는 거야. 아, y가 이지. 음. y가 쓰는 거야 그냥.
음,
x는 마이너스, 아, x는 여기
마이너스,
영,
마, 마, 에,
이니까 마이너스 이네요, 그쵸?
아,
아니, 마이너스 이잖아, 얘들아.
네, 마이너스 이요.
음,
여기가 이 되고 마이너스 이잖아,
맞아요.
네, 마이너스 이.
그쵸? 음.
음,
일,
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y가 일이지, 얘들아.
일이요.
네,
여기 찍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음,
어, 아니, 저 너무, 너무 편하다.
얘들아, 이거 멘탈 나간다니까, 얘들아, 보면.
너무, 너무 편한데.
왜냐면, 봐봐라. 대칭 이동했지.
음,
y는 x 대칭했지.
Y는 X
음.
그 다음에 일만큼 여기는
대칭하고, <laughs>
평행이동도
평행이동 됐지, 막.
네.
멘탈 나간다고.
저것도 숫자도 다르게 하면은
이거 숫자도 막 이 바꾸고 막 좀 멘탈 나간다고. 그럼 얼마나 쉬워. 마이너스 일 콤마 삼. 그 다음부터 이제 점 찍기 놀이하면 되지 뭐.
그냥 그냥 찍는 거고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이 찍고.
콤마 이.
야, 이거 이 너무 재밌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이.
일이요.
이죠. 여기 이렇게 이런, 이, 이런 식으로
어, 완전 돌아가네.
아, 그러네. 도형이 이렇게 돌아가네.
돌아, 이런 식으로 돌아간 거지. 돌아갔지 이렇게.
와우.
저렇게 됐던 게 이렇게 돌아가서 중요한 건 돌아갔는데 그냥 돌아간 게 아니고 이렇게 떠, 공중에 붕 떴어.
평행이동 하면서 돌아.
떴어.
이게 멘탈 돌아, 멘탈 나간다고. 멘, 머리도 돌아버린다고 막.
야, 이거 시험지 돌리.
근데 어, 근데 이거 하잖아.
음,
Y,
간단하지?
음,
필살기.
Y는 X 대칭을 하고
음,
이, 이, 이러다가 이제 정신 못 차려.
X 대칭을 Y는 X 대칭하고 Y축 대칭하면서 <laughs> 평행이동
아니, 나올 수 있다고요.
음,
음. 근데 우리는
간단하게.
음, 그만 거기까지 할게요.
음.
음.
음,
이거는, 이거 하면 절대 안 틀려.
어, 너무 안정적이고 좋은 거.
어, 안, 절대 안 틀려. 간이 할 수 있겠어? 예진 이해돼?
네.
어. 그냥 저, 아니, 이거 다시 정리해보자. 그냥 적어, 그냥.
나와 있는 점 적고
그냥 요 밑에다 원래 거 있지? 원래 거 밑에 그냥 적어.
음,
적은 다음에 여기 x가 얼, 여기, 그러니까 중요한 게 x, y 적은 다음에
X는
음,
여기서 x가 얼마인지 계산할 수 있지. 그걸 x에 적고, 이제는 똑바로 어, y가 얼마인지 계산할 수 있지.
Y가 얼마인지
그걸 y에 적고 끝, 끝. 그리고 적어놔면 돼.
음,
그리고 얘를 갖다가 최종적인 얘를 여기다가 이제 점 찍기 놀이하고 그다음 선분 연결하면 되는 거야.
그냥 뭐 일 차 방정식 푸는 거.
음, 뭐, 뭐. 야, 요게 계산, 계산이 안 되진 않잖아.
음,
필살기.
네.
그리고 만약에 혹시 이런 거 나오잖아. 복잡하게 그림 나올 수도 있어.
음,
이것도
그럼 여섯 개, 뭐라고?
그냥 나와 있는 거
꼭지점을 다 찍으라고 그냥.
음,
근데 걱정하지 마. 꼭점 많아봐야 여섯 개, 일곱 개, 뭐 열 개, 스무 개 안 나와 절대로. 절대 안 나와. 내가 책임질게.
여섯 개 정도가 네.
여섯 개도 많이 나오는 거야. 여섯 개도 엄청 많이 나오는 거야.
음,
아무튼 하면 된다고.
음, 음,
필살기였습니다.
야,
근데 내가 전에 얘기를 안 해준 게 시험 전에, 그러니까 미리 얘기하면 이것만 하고 그다음부터 아예 대칭이동, 평행이동에 대한 개념을 고민, 어, 생각을 안 할까 봐 안 한 건데.
네. 그 생각을 안 해도 그러니까. 야, 근데 진짜 할 필요도 없게 간단하네.
이렇게 하면 시험 대비용이야 이거는. 이거 몇 번만 해보면 돼.
네,
어, 시험 지, 이거 이, 몇 번, 잊어버리면 한 번씩 해봐.
음.
그 다음에 너 녹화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네.